남사친과 여사친 과연 존재할 수 있는 걸까요? 혹은 어디까지 허용해줘야 되는 걸까요? 오늘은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닥치고연애 임철웅 소장입니다.
고향 여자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조금 우리가 고리타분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렇게 들을 수 있는 주제를 좀 가져왔어요. 남사친과 여사친. 하지만 또 새로운 얘기를 좀 들려드려 볼 테니까요. 한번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일단 남사친하고 여사친 어떤 생각이 있으세요?
아, 이러면 좀 약간 내로남불인데? <laughs> 저는 남사친 좀 있는 편인데, 내 남사친은 남, 여사친이 없었으면 좋겠어.
어, 네, 네.
<laughs>
<laughs> 아, 너무 결론부터 말을 했네요. 사람들은 내 남사친은 좋지만, 내 여사친은 좋지만, 남, 남자친구 혹은 내 여자친구, 여사친은 안 좋다.
아니, 난 내 여사친은 좋은데, 남자친구, 여사친은 안 돼. <laughs>
아, 그러니까 본인의 남사친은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어, 왜 괜찮아요?
아니, 제 남사친은 대체적으로 저를 여자로 안 보기 때문에 부담감이 없어요.
음. 어.
저도 남자로 안 보고.
그럼 남자친구도 똑같이 말하겠지 않을까요? 내 여자, 내 여사친들은 나를 남자로 안 본다.
아,
우린 같이 사우나 가도 괜찮다.
아, 그건 안 되지.
아, 아, 그러면 안 되겠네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아, 근데 저는, 어, 남사친, 여사친, 서로 이성 친구는 약간 어느 정도 이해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음.
그 서로 간에 룰을 정하는 거지.
음.
요새 그렇게 많이 하는데, 예를 들면, 이성 친구를 서로 버릴 수는 없잖아요.
음. 어.
그동안 이혼 관계인데, 그 나중에 결혼식 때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룰을 정하는 거지. 이건 돼, 이건 안 돼. 예를 들어, 둘이 뭐, 저녁 밥 먹는 것까진 괜찮아.
음.
근데 술은 안 돼.
음.
둘이 영화 보는 거 안 돼.
어. 음.
커피가, 카페 가는 건 괜찮아.
음.
이런 거? 이렇게 룰을 정하는 거지.
어. 둘이 그러니까 식사하는 것까지는 괜찮은 거예요?
식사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술은 안 돼.
음. 비디오방은요? <laughs> 아, 그건 안 되나요?
<laughs> 그것도 안 되죠, 당연히.
어. 노래방은요?
밀실돼 있는 데는 안 돼.
아, 노래방, 노래방 괜찮아요?
노래방은 괜찮아.
미술 안 된다면서요?
아니, 노래방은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탈출방은요?
아, 그건 안 돼.
방탈출.
그건 안 돼.
아, 그건 안 돼요? 아, 아, 그런 거요?
<laughs> 약간 좀 이상한데? 노래방도 술 있는 노래방 안 돼.
아, 아, 그렇군요.
<laughs> 코인 노래방 괜찮아.
어, 아, 코인 노래방 괜찮고, 어, 하긴, 그러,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그냥 무조건 위험수단이 좀 높은 건 싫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네, 저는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만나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성 친구를.
음, 뭐, 그럴 때도 있을 수도 있겠죠. 음, 음.
네, 저는 이제 한번 보여줘요, 그냥.
어, 아, 음,
친해지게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보여준, 진짜 제일, 제일 친한 한 팔 년지기, 십 년지기 남자친구, 남사친이 있어요.
예,
근데 남자친구가 되게 부러, 그 뭐라 해야 되지? 싫어했어. 좀 질투를 느꼈어.
어, 어,
근데 한번 보여준 이후로 나한테 그 말 하더라고요. 난 둘이 술 마셔도 아무렇지 않아. <laughs> 왜냐면은 얼굴을 봤거든.
어, 그 친구로밖에 남을 수 없는 얼굴이었나 보죠?
<laughs> 절대 걱정이 안 된다는 거.
어, 어, 예전에 어떤 분은 이제 일부러 그런 남자분을 데려와서 보여주고 실제로 남사친은 다른 사람이었던 그런 케이스도 저는 본 적은 있긴 있습니다.
아, 아, 진짜요? 아, 근데 사진 찍어서 보내라 하지 않나, 보통?
아이, 어떻게 그렇게까지 해요.
하긴.
어, 그냥 믿는 거지. 어.
음.
근데 이제 뭐 저도 이제 믿을 만한 사람이 애초에 아니었기 때문에, 어, 뭐 서로가 탓하지는 못했지만, 어, 그런 일이 있었다.
<laughs> 음.
어. 근데 그 우리가 이제 여기저기 이제 나온 연구나 이런 걸 보면 남자들은 여사친을 이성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된대요.
음.
근데 여자들은 남자, 남사친을 이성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차이가 있는 게 이게 퍼센트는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둘이서 남사친 여사친이 있는데 남자가 혼자 얘를 이성으로 생각하고 노리고 있는 걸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렇게 생각하면 연인 사이에서 여자친구에게 남사친을 그만 만나라고 하는 논리가 더 가능한 거잖아요. 네 주변의 남자애들은 너를 지금 여자로 보고 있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수긍해버리니까 할 말이 없는데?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어.
<laughs> 생각해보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남, 남자 입장에서 내가 여사친을 이제 두는 거는 쟤를 여자를 안 본다.
음.
이러면 이제 뭐 문제가 없는데 쟤네들이 날 남, 여자를 안 본다. 이거는 증명할 수가 없으니까.
음.
음.
글쎄요. 그, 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안 보는 게 맞아서.
음. 네.
왜냐면 술이 아무리 취하고 필름이 나가도 안전히 집에 가 있고 싸우, 싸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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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싸워.
어? 아, 싸운다고 팔꿈치로 막 찍고 그래요?
어, 서로 약간 터치면 아! 이러면서 싸워.
어, 어.
이게 진정한 여사친, 남사친 아니에요?
아, 그 터치를 했을 때 싸우는 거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음.
마음에 들킬까봐.
아,
하나는 이제 방금 말한 것 수도 있죠.
어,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이 들지만, 물론, 아, 그래요?
아, 후자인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집에 무사히 돌려보낼 때도 진정한 사랑으로, 어, 이렇게 막 그 차 안에서 이제 막 그, 그 이런 정신적인 사랑을 이제 고백하면서 잠들어 있는 그녀에게.
아,
그랬을, 아, 그렇군요.
아니, 버스 타고 가라던데? 택시 잡아주는 것도 아니야. 야, 버스 저기 있으니까 타고 가, 이러고 가.
아, 좋은 친구네요. 돈도, 돈까지 아껴주는 정말 좋은 친구네요. 아, 아, 그렇죠.
이 정도면 그냥 성별만 다르지. <laughs> 친구예요, 친구.
그러니까 이게 참 친구로서는 참 너무 좋은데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애인을 만났을 때 그때 참 이제 딜레마가 생기죠.
음, 맞아.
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그렇다고 친구 인연을 끊을 수가 없잖아요.
음. 친구를 조금 덜 만나는 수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저는 한편으로. 그러니까 내 애인이 그런 걸 좀 싫어한다면.
근데 아예 만나는 걸 싫어하는 거니까.
음.
예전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이성 친구 만나는 걸 싫어해.
어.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 같이 만나는 자리를 주선해서 서로가 어느 정도 알면은 나중에 풀릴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내 친구 만나는 것도 싫어해.
그럴 수도 있죠. 어.
본인도 내 친구 만나고 싶어 하지 않아. 근데 나도 내 이성 친구를 만나는 걸 싫어해.
음.
이러면 답이 없거든.
음. 음.
어, 저는 그러니까 내, 내 여사친들의 애인을 만난 적은 있는데 내, 내가 그러니까 뭐랄까 내 여자친구의 남사친을 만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건 싫어요?
어, 그건 싫어요. 어.
왜요?
그러니까 내가 걔를 굳이 만나서까지 시간을 보내야 믿는다, 이건 좀 이상하잖아요.
음,
차라리 그냥 하지 말아라 하거나 아니면 네 맘대로 해라 이렇게 되면 몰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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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에 대해서 뭔가 제약을 건다. 그럼 나도 거는 거지.
음, 음,
근데 만약 뭐 신경 안 쓴다 그럼 나도 안 쓰는 건데, 근데 뭐 만나야 된다라고 하면 나는 그게 너무 가식적인 자리처럼 느껴질 것 같아.
음. 아, 그럴 수 있겠다.
응, 응. 왜냐면 내가 걔랑 뭐 친구할 것도 아니고, 어, 내가 나는 그렇지 않아도 바쁜 사람인데 <laughs> 나 집에서 티비도 봐야 되고, 그러니까 영화도 봐야 되고, 게임도 해야 되고, 할 거 많단 말이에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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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넷플릭스 봐야 되거든. <laughs> 그지, 그지.
뭐 집에 뭐 쌓인 게 뭐 얼마나 많은데 다운받아놓은 거 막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맞아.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너무 그러니까 내가 막 의심하는 막 쪼잔한 그런 사람처럼 보이나?
음.
약간 이런 느낌도 들 것 같아.
그러면은 소장님은 내 여자친구가 남사친을 만나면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되는데 나는 내 촉이 빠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촉이 빠른 이유가 뭐냐면 멍청해 보이기 때문이야.
음.
그러니까 내가 둔해 보이기 때문에 촉이 빠른 결과가 되는데, 이게 참 내가 둔해 보이기 때문에 상대가 되게 프리하게 할지, 할지 못할 짓을 자꾸 증거를 흘려요.
아, 아, 좋은 방법이다.
나는 그 조용히 수집을, 어, 조용히 수집을 다 해놓고 이게 한계치가 넘었을 때 헤어집니다.
음. 아, 어떤 이렇게 경고도 없이요?
어. 경고 없이요. 어.
무섭다.
근데 그게 그냥 속 편한 것 같아요. 거기서 막 경고를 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하는 거를
하긴 경고하면 그 앞에서 또 척하겠죠.
척하고 증거를 인멸하기 시작해요.
음,
더 견고한 무언가를 만들어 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냥, 그냥 그렇게. 근데 이게 뭐 좋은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그냥 이게 지금 이건 젊었을 때 얘기죠. 젊었을 때 얘기인데 지금 젊었을 때 돌아가면 그냥 상대한테 나 이런 게 너무 싫어. 그냥 솔직하게 말하고 그 사람이랑 잘해보려고 할 것 같은데, 그때 저를 돌이켜보면 그냥 좀 아쉬울 게 없었다고 할까요?
음, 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인간관계 자체에 좀 아쉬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렇게 좋게 좋게 풀 수도 있는 부분이었는데 그냥 상대를 자꾸 한계치를 넘어가게 만들어버린 그런 것도 좀 있지 않았나 생각도 조금 들긴 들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뭐, 뭐 어느 게 옳다 생각은 아니지만, 근데 저처, 저의 방식을 쓰면 일단 나쁜 사람이 걸러집니다. 근데 좋은 사람도 걸러질 수 있다는 거.
음. 어, 아, 맞네, 맞네.
<laughs> 어, 그게 약간 좀 단, 어, 그게 좀 단점일 수 있죠.
중간이 없네요.
예.
음, 글쎄, 저는 약간 의리도 중요시하고 연애도 중요시하는 편이라 그런 거에 대해서 갈등이 있다면 서로 조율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아까 저처럼 그러면 이렇게 룰을 정하자.
음, 음, 어,
점심 먹어도 돼. 근데 저녁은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쨌든 친구도 지키고 연인도 지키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보통의 룰, 아까 말했던 거 이외에 좀 특별하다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이거, 이 정도 룰은 정하세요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어, 술이죠. 둘이 술 먹으면 안 되지.
어, 음, 집에 데려다 주는 건 어때요?
그것도 안 되지.
아, 안 되는군요.
안 되지.
어, 음,
집은 알아서 가야지. 집에 데려다 준다는 것 자체가 집을 못 가는 상황이었다.
음,
혼자 못 가는 상황이었다. 입고로 술을 먹었다. 시간이 늦었다.
음. 아니, 뭐 같이 산책하면서 갈 수도 있잖아요. 그건 안, 음, 음,
그거는 집 근처라면, 둘이 집 근처 산다면. 근데 집은 막 멀다. 예전에 그런 경우 있었어. 서울에서 술, 지, 여사친이랑 술 먹다가 여자친구가 가평 사는데 거기까지 차로 데려다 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어, 아, 그렇죠.
술 먹고. 그거는 바로 아웃이죠, 저는.
그렇군요. 그럼 카풀.
그래요.
출, 출근, 출근.
아, <laughs> 아, 그것도 안 돼.
카풀, 출근. 어,
그냥, 그냥 밥만 먹어요. <laughs> 카페 밥, 뭐 산책 이 정도 딱 이 세 가지.
어, 음, 그렇군요. 같이 뭐 맞담배까지는 괜찮나요?
아유, 담배까지는 뭐 그건 봐드림.
어, 음, 그렇군. 뭐 그 정도 선을 지키는 사이면. 근데 약간 막 나랑 있는데 자꾸 카톡 오고 이러면 짜증나지 않아요?
아, 친구가?
예, 예. 그러니까 나랑 있는데 내 애인의 친구가 자꾸 카톡이 온다.
아, A랑 이렇게 단둘이 데이트하는데 자꾸 카톡 온다?
응, 어.
아, 그럼 짜증나지.
그런 건 제약 없나요?
그렇게 연락하는 건 근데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연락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은 안 써요.
음, 음, 그렇군요.
근데 나보고 나랑 이렇게 단둘이인데 계속 이렇게 만지고만 있으면은 그건 문제가 있지.
음, 음, 그렇군요. 예전에 뭐 여러 가지 기억이 떠오릅니다만 함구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음, 의심하는 건 보통 이루어집니다. <laughs> 의심하는 일은 보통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어.
촉은 그냥 있는 게 아니라서.
어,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약간 그런 강박이 있는 사람이다. 그 정도가 아닌데 의심이 된다 그러면 그럴 때는 참으십시오. 증거를 모으시고, 어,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랑 헤어져도 괜찮다 싶을 때 이별을 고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는 것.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는 게 좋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그냥 내려놓는 게, 어, 그러니까 상대가 나한테 제약을 안 거는데 내가 제약을 건다는 건 좀 이상하죠. 어, 내가 되면 너도 되는 거고, 나한테 예를 들어서 클럽을 못 가게 해.
그죠, 그죠.
그럼 지도 안 가는 거고, 어, 어.
그죠. 서로 안 돼야지, 서로.
근데 자기가 다녀. 그럼 나도 다녀야죠.
그죠, 그죠.
어. 근데 저는 좀 항상 그 예전에 연애할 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딱히 기준은 없는데 상대가 뭘 한다. 나도 해요. 더 해.
<laughs>
같은 비슷한 거를 더 해.
억지로 하죠. 상대가 클럽 가는데 클럽 안 좋아하고 못 가는데 가는 거야, 억지로 꾸역꾸역.
억지로 할 때도 있어. 어, 어, 그렇지. 클럽이랑, 그렇지, 그렇지.
콜라텍 같은 데 가고. <laughs>
막 더 심한 데 가지, 막 나이트클럽 가고 막, 그렇지. 어, 좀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좀 느끼게 해주고, 그래도 괜찮다. 그러고, 어, 얘는 그러면 원래 그렇구나. 그러면서 그냥 차라리 편하게 만날 수도 있죠. 음, 그렇습니다.
음,
어, 항상 좀 평등하게 <laughs> 서로 이런 입장에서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는 게 넌 좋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우리 모두가 연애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감사합니다.